자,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어서 오시고요. 자, 월요일 공개 방송 한번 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장님 어서 오시고요. 반갑습니다. 기분 좋게 또 이제 시작을 해야 되는데 오늘 장이 또 너무 많이 빠져버려가지고 장연히 뭐 오늘 거의 뭐 볼 게 없더라고요. 황근님 어서 오시고요. 반갑습니다. 아, 오늘 이제 뭐 아까도 한번 말씀드렸었지만 오늘 장 보면서 가을이님도 어서 오시고요. 반갑습니다. 종목을 오늘 오후 넘어와서 한 이천오백 종목 정도 되잖아요, 우리 시장이. 그래서 어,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다 훑어봤거든요. 그런데 아마 이번 주 초까지는 시장이 조금 재미없을 것 같기는 해요. 저번 주 후반에도 제가 시장이 약간 삐리삐리하다, 애매하다, 시장이 지금 무언가 이 순환매가 나올 수 있는 그림이 유지가 돼야 되는데 막 흥구석유 같은 이러한 애들이 좋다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저번 주에 말씀드렸던 거 이제 다시 이야기를 해보면, 시장에서 막 흥구석유 같은 이런 애들이 좋고, 그 다음에 반도체가 잘 가기는 하는데 반도체 후발주자가 수급을 받는 그림이 안 나오고, 그래서 저희가 저번 주 후반에 들어가서는 종목을 일부러 안 들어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시장이 뭔가 이제 한 템포 쉬어갈 것 같다. 시장이 뭔가 삐리삐리해서 지금은 좀 차분하게 여유롭게 진행해야 될 것 같다. 예, 요거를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저번 주 후반에. 그래서 이게 이제 저도 약간 긴가민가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번 주에 막 반도체가 엄청나게 또 잘 갔잖아요. 저번 주 후반으로 넘어와서. 어, 그래서 이거 시장이 좀 튀-, 쉬어갈 만한 타이밍인 것 같은데 반도체가 너무 잘 가버리니까 아니었나 싶은데 아니나 다를까. 예, 시장이 오늘 크게 또 급락이 나와버렸죠. 예, 코스닥이나 코스피나 굉장히 이제 또 이 지지 구간을 이탈을 해버리면서 약간은 추세가 깨지는, 예, 그러한 그림이 나왔고, 예, 그러면서 시장이 지금 약간 이제 한 템포 쉬어가는 그림이 당분간 나올 수가 있겠구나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시장이 뭐 기억을 하시겠지만 워낙에 이제 숨가쁘게 달려왔습니다. 뭐 십이월 달 중순부터 해가지고 지금 계속해서 오르기만 했잖아요. 그죠? 특히 이제 이 십이월 중순부터 요때부터 에스케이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가 힘을 내주면서 기술주가 막 올라가는 그런 그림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벌써 그 상승이 나오기 시작을 한 지가 거진 두 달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꽤나 많이 상승이 나온 거고, 너무 이제 또 가파르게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뭐 다들 이제 누구나 느꼈겠지만 슬슬 쉬어갈 만한 타이밍은 됐을 것이다. 언제 하락이 나오느냐, 요게 이제 중요한 부분이었죠. 예, 그런데 이제 주말간에 나온 이슈로 인해서 조정이 나온 것이고, 지금 이제 우리가 어떻게 또 이제 대응을 준비를 할 것인가, 요것만 잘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희도 이제 일부러 저번 주 후반에 종목을 좀 들어갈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예, 일부러 이제 종목을 들어가지 않은 게 시장에 약간은 힘이 조금 빠지는 느낌이 나서, 예, 그래서 이제 접근을 하지 않았던 겁니다. 예, 그래서 일단은 오늘은 우리가 이제 주말간에 있었던 이슈들이 뭔지 간단하게만 살펴보고, 그 다음에 종목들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요거를 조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뭐 주말에 윤호님 어서 오시고요. 반갑습니다. 네. 자, 일단은 주말에 요거 이슈 있었던 거 알고 계시죠, 여러분들? 은값이 어마어마하게 폭락을 했습니다. 은값이 거진 삼십 퍼센트 넘게, 예, 은선물이거든요, 이게. 은선물 차트인데, 은선물 차트가 지금 엄청나게 폭락을 했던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예, 그러면서 미증시도 이제 어느 정도의 이 반응이 좀 나왔었던 그러한 이제 구간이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 뭐 은이 이렇게 떨어진 이유는 이 요 사람 때문에 이제 그런 거죠. 예, 요 사람 때문에 지금 시장이 조정이 크게 나오고, 요 사람 때문에 지금 은값도 크게 급락이 나오는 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은이 선, 선물이 삼십일 점 사 퍼센트가 빠진 거거든요, 이게. 요게 이제 천구백팔십 년 이후에 약 사십육 년 만에 나온 급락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정말 역사적인 급락이 나온 거예요, 은값이. 역사적인 급락이 나온 거고, 예, 그에 따라서 지금 이 은값이 하락함으로 인해서 시장이 조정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은값이 하락한 이유는, 자, 이 사람 뭐 사진으로는 아마 이제 처음 보실 것 같아요. 이 사람이 이제 케빈 워시입니다. 이 사람이 이제 케빈 워시고, 이 사람이 이 이번에 연준 의장으로 새롭게 연결이 됐죠. 예, 연준 의사로 이제 새롭게, 연준 의장으로 새롭게 이제 또 뽑힌 사람이고, 경력은 굉장히 이제 괜찮아요. 원래 이제 연준 이사도 했던 사람이고요. 연준 이사 한 시절에 굉장히 또 이제 잘했다라고 평가를 받았던 사람입니다. 예전에 이제 파월 이전에 버냉키라고 또 이제 연준 의장이 있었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거의 핵심 인물, 참모 역할이었다. 그래서 이 연준이 항상 이 백악관, 그러니까 정부하고 이 정책 자체가 부딪힐 수밖에 없는데 굉장히 좀 잘 조율을 한 그러한 인물로 알려졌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원래 굉장히 매파예요, 매파. 금리 인하하지 않아야 된다라고 일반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그러니까 완전하게 엄청나게 심한 이제 매파는 아닌데 상대적인 매파로 평가를 받는 인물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새롭게 의장으로 뽑혀버리니까 그러면은 결국에는 달러 가치가 올라간다라는 소리가 되겠죠. 그죠? 달러 가치는 지금 시장에서 풀려있는 돈들을 다시 걷어들일 때 금리 인하를 하지 않고 금리가 동결되거나 인상이 되면 달러 가치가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달러 가치가 올라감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원자재 값이 급락을 한 거예요. 이번에 은하고 금하고. 그래서 이 정도까지 떨어질 건가 싶기는 했는데 또 그동안에 워낙에 은이나 금이나 엄청나게 또 많이 프리미엄이 붙어 있었다라는 것이 이제 인증이 된 거죠. 그죠? 네, 그래서 지금 이만큼 급락이 크게 나왔다. 금깨님 어서 오시고요. 반갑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 케빈 워시 효과가 시장에 전체적으로 이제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러한 와중에 있는 건데, 아마 저는 트럼프의 의도대로 금리 인하는 진행이 될 거다라고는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번에 또 트럼프가 케빈 워시 이제 의장 되고 나서 뭐 금리 안 내리면 이제 소송을 하겠다, 뭐야 이런 식으로 또 이제 이야기를 해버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약간의 압박을 또 이제 주고 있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어, 이 케빈 워시가 트럼프의 육십 년 지기 친구가 있어요. 육십 년 지기 친구가 있는데 그 육십 년 지기 친구의 사위예요. 사위. 케빈 워시가. 예. 그래가지고 이 인맥적으로 보면 사실상 트럼프 인사라고 봐도 무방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이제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시장이 오늘 크게 급락이 나온 건 이 은이 급락이 나오면서 약간 지레 겁먹은 부분이 있다라고 보여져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금과 은은 안전자산이죠. 안전자산인데 안전자산이 이렇게 급락이 나온다? 어, 이거 그러면은 시장이 당분간은 조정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약간 이제 지레 겁먹은 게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에 나오는 이제 악재는 결국에는 이 사람이 임명이 됐기 때문에 금리 인하 속도가 느려질 것이다 라는 부분인 건데, 요거에 너무 이제 시장이 좀 지레 겁먹은 게 아닌가라고 저는 해석을 하고 있고, 요러한 와중에 이제 우리가 저번 주 금요일 날에 이야기했었던 거 있잖아요. 마이크로소프트가 이번에 실적이 나왔는데 너무 투자금 대비해서 수익성이 떨어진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십 퍼센트가 넘게 하락이 나왔잖아요.
그러면서 이 이슈가 지금 같이 겹쳐진 거죠. 그러니까 이제 설명을 드리면 지금 케빈 워시가 연준 의장이 되면서 금리 인하를 느리게 할 수 있다라는, 금리 인하가 진행이 되지 않을 수 있다라는 우려감이 생겨났습니다. 그에 따라서 달러가 다시 한번 강세를 보일 수 있다라는 시장 투자자들의 판단이 진행이 된 것이고, 그에 따라서 은과 금, 원자재 값들, 안전자산의 급락이 나온 거예요. 그죠? 이게 첫 번째 악재라고 봐야 되는 거고, 두 번째가 뭐예요? 마이크로소프트의 급락으로 인해서 급락으로 인해서 에이아이 버블 논란이 다시 점화가 된 거죠. 에이아이 버블 논란이 다시 점화가 된 건데, 사실 우리가 이 악재들을 보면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케빈 워시는 트럼프의 절친의 사위고, 케빈 워시가 사실 그동안에 기본적으로 매파이기는 했는데 최근에 발언을 보게 되면 에이아이가 생산성을 증가시킨다라고 이야기해야 됐고 했고, 그 다음에 금리 인하가 오히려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사람이거든요. 오히려 최근에는 필요하다. 연준이 제대로 일을 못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원래 상대적으로 매파였는데 최근에는 오히려 비둘기파적인 이야기를 많이 했던 사람이 케빈 워시입니다. 그러면은 트럼프 절친의 사위인데 최근에 비둘기파 쪽으로 무언가 스탠스를 변경을 했네? 그리고 케빈 워시가 이번에 의장됐는데 지금 딱히 무언가 이 의사를 표명한 상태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지금 케빈 워시에 대한 우려감이 지금 너무 과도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마이크로소프트가 급락을 한 부분도 결국에는 지금 십이월 달에 우리가 이미 학습을 한 이슈예요. 십이월 달에도 똑같잖아요. 마이크로소프트가 지금 왜 급락이 나왔어요? 결국에 마이크로소프트가 급락이 나온 건 에이아이 투자가 지금 계속해서 크고 강하게 진행이 되는데 그에 따른 수익성이 안 올라온다라는 부분 때문에 에이아이 버블 논란이 생긴 거잖아요. 에이아이 버블 논란이 그래서 십이월 달에 생겼고, 그래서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삼성전자가 끌어올려주기 전에 조정이 나왔던 건데 같은 이슈가 또 나온 거예요. 물론 이제 빅테크 기업에서 이러한 평가가 나왔다라는 게 약간은 유의미하다라고 보여지기는 하지만 이미 시장은 학습을 끝낸 이슈라는 거. 그러면 제가 봤을 때 지금 시장에 나온 악재들은요, 결국에는 약간의 이제 끼워 맞추는 이슈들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장은 이제 어느 정도 차익 실현이 나올 만한 시점이었던 거죠. 왜? 시장은 그동안 너무나도 숨가쁘게 달려왔으니까.
제가 주식을 약 십 년 정도를 했는데 십 년 정도 하면서 이런 그림을 본 적이 없거든요. 그만큼 시장이 지금 숨가쁘게 달려온 거고, 이만큼 숨가쁘게 달려왔으니까 이제 어느 정도 한 템포 쉬어가야 되는 타이밍은 필요했습니다. 그죠? 한 템포 쉬어가야 되는 타이밍은 필요했는데 이 한 템포 쉬어가는 와중에 케빈 워시 새롭게 연준 의장 임명되고 마이크로소프트 급락 나왔다고 하니까 이 차익 실현을 하기 좋은 이슈잖아요. 그래서 오늘 같은 급락이 나왔다 정도로 해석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은 이제 무언가 뭐 대세 하락, 뭐 본격적인 조정 이런 걸로 이제 진행이 된다라기보다 말 그대로 한 템포 쉬어가는 정도로구나. 열심히 달려오다가 지금 우리는 뭐 한 사십이 점 삼 킬로미터 우리 마라톤을 하고 있는 거예요. 마라톤을 하고 있는데 이 마라톤을 하는 와중에 우리가 또 숨 고르는 구간도 필요하고 또 뭐 물 한잔 하는 구간도 필요하고 하잖아요. 마라톤이라는 게 워낙에 장거리니까. 그래서 이 마라톤을 하는 와중에 잠깐 이제 무언가 좀 숨을 고르는 그러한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크게 우려감을 가져가실 필요는 없는데, 그러면 지금 이 숨 한, 한 템포 쉬어가는 구간에 시장하고 동일하게 움직여줘야 되거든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지금 시장은 이제 한 템포 쉬어가겠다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오늘 매동 보면요. 약간 또 우려스럽더라고요. 오늘 매동 보면 요런 그림으로 나와요. 매매 동향이 어떻게 진행이 됐냐면, 아우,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세요. 지금 최근에 이 날씨가 엄청 추웠잖아요. 주말에 밖에 있었더니 어우, 바로 감기 기운이 오네요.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어서 설명을 드리면, 오늘 외국인하고 기관하고 금투가 코스피 다 던졌어요. 어마어마하게 던졌죠. 근데 이 물량을 개인들이 다 받아버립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은 차익 실현하려고 맘먹고서 오늘 다 던진 거고, 그 다음에 지금 개인들이 이 물량을 다 받아버렸죠. 지금 차익 실현 심리가 시장 전체적으로 생겨나고 있는 와중에 너무 고가에 있는 종목들을 무리하게 접근을 하면 조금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대차도 약간 추세 꺾였죠. 이 구간 이탈하면은 추가적인 조정 나올 수 있죠. 그리고 어때요? 삼성전자도 추세 지금 고가에서 살짝 꺾였죠. 이 구간 이탈을 해버리면 추가적인 조정이 나올 수 있는 위치죠. 그죠? 그리고 저희 에코프로비엠 저번 주 금요일 날에 다 정리했잖아요. 마찬가지로 추세 깨버렸죠. 고가에서 이 구간 깨버리면 차익 실현 더 나올 수 있는 위치죠. 지금 시장은 전체적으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있는 분기점에 있는 위치예요. 악재가 나오고 있고 차익 실현 심리가 강해지는 구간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시장이 슬슬 약간은 위험할 수 있는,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한 템포 쉬어가지만 워낙에 올라왔었던 이 기간들이 긴 만큼 쉬어가는 것도 단기간에 강하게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어 워낙에 이차전지가 좋았고 그 다음에 뭐 반도체가 좋았으니까 여기에서 또 이제 접근을 해서 내가 수익을 계속 챙겨 나가야지 라고 하시면 지금 시장의 흐름은 어때요? 한 템포 쉬어가고 차익 실현을 시켜버리는 시장인 건데 고가에서 접근을 해버리면 남들 이제 지금 어 저가에서 살 준비하고 있을 때 바로 물려가 버리는 그런 그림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해주셔야 되냐. 고가 있는 종목들에 대한 부분은 리스크 관리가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지금 뭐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비엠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자, 저희는 에코프로 비엠을 저번 주 금요일 날에 그냥 싹 다 정리했죠. 그죠? 시장이 약간 애매해졌다라고 느껴져서 저번 주 금요일 날에 이제 딱 다 정리를 했는데 뭐 아니나 다를까 오늘 추가적으로 급락을 해버렸습니다. 자, 그러면 최근에 저가에서 잡으신 분들과 고가에서 잡으신 분들이 있겠죠. 고가에서 잡으신 분들은 지금 전체적으로 뭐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뭐 삼성전자도 뭐 그 다음에 에코프로 그룹주도 이차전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추세 깨진 애들은 정리 고려하셔야 돼요. 얘네들은 지금 차익 실현 나오고 추세가 약간 깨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저가 매수 기회가 올 때까지 또 기다려야 돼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이차전지, 예를 들어서 이차전지로 설명을 드리면 이차전지는 타이밍이라는 거 항상 많이 강조드리죠. 우리가 이차전지 접근했었던 때가 언제예요? 에코프로 이때하고 이때에 접근을 했잖아요. 제가 고가에서 차익 실현 나오는 구간에 접근을 했나요? 저가에서 힘 모아주고 이제 올라갈 준비해주고 급등 나오기 직전에 우리가 접근을 해서 수익을 온전히 이 사이클이 돌 때 챙겼잖아요. 그죠? 결국에는 이차전지는 굉장히 타이밍이 중요한 섹터라는 거. 그러면 지금은 어떻게 해야 돼요? 추세가 약간은 깨지고 차익 실현 심리가 강해지고 있으니까 어느 정도 나만의 손절 라인은 정해 놓으셔야 된다라는 거. 저가에서 잡아 놓으신 분들은 어차피 지금 이 구간 깨지면 또 저가 매수 기회 줍니다. 그러면 수익 미리 챙겨 놓고서 그 다음에 저가 왔을 때 또 대응을 해 나가면 되겠죠. 이차전지뿐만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라고 쳐볼게요. 자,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지금 굉장히 중요한 분기점이죠. 그죠? 지금 이십일 선에 걸쳐있는 분기점인 거고 이 구간을 이탈을 하게 되면 육십일 선까지 열려 있습니다. 그러면 저가에서 갖고 계시거나 고가에서 접근을 하셨던 분들은 어떻게 준비를 해야 돼요? 이 구간 이탈했을 때에는 정리를 고려를 하셔야 돼요. 지금 이미 한 사이클이 돌고 차익 실현이 나오고 있는 와중이니까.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이 준비를 해주셔야 되는 건 상대적으로 많이 올라온 종목들에 대해서는 리스크 관리가 들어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시장이 차익 실현하기로 마음 먹었으니까. 그리고 지금 준비를 해야 되는 건 시장에서 새롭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에 대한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고점에 있는 종목들보다. 저번 주에 뭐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를 포함을 해서 알고 계시겠지만 반도체 소부장 쪽들 엄청나게 상승 잘 나왔죠. 이차전지도 에코프로 그룹주들 막 이제 이끌어주면서 지금 그 외에 양극재 종목들도 다 잘 상승이 나왔는데 시장이 지금 차익 실현 분위기 잡아버리니까 다 일제히 조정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로봇도 마찬가지잖아요. 로봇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상승 잘 나왔죠. 근데 지금 얘네들도 차익 실현 분위기 약간 잡아버린단 말이에요. 잘 가던 애들이. 그러면 지금 잘 가고 이미 고점에 있는 종목들은 차익 실현에 대한 대비를 해야 되고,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준비를 해주셔야 될 건 이제 이번 주부터 새롭게 주도주로 갈 수 있는 쪽이 어디가 될 것인가, 요거에 이제 포커스를 맞추어 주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일단 오늘까지도 제가 봤을 때 그림이 안 나오기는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저는 여전히 코스닥 쪽을 집중을 하고 있거든요. 왜냐면 오늘 시장에서 그래도 그나마 물량을 받아주고 그나마 그림을 갖춰준 쪽이 코스닥 쪽에서 나왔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뭐 오늘 오전에 괜찮았었던 이제 뭐 로봇주들 일부 이제 후발주자들이 또 상승이 나왔었죠. 라온 로보틱스 같은 거, 뭐 그 다음에 이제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도 오늘 뭐 별로 안 밀리고 괜찮았었고, 뭐 그 다음에 지금 뭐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도 오전에 나쁘지는 않았었죠. 사실 오후 넘어오면서 차익 실현이 나온 거니까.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 그나마 물량을 좀 받아주는 쪽은 코스닥이다라고 보고 있기는 한데, 오늘 제가 오전에 어 종목들 한번 흐름 보고 괜찮겠다라고 판단을 했는데 오후에 넘어오면서 시장 조정이 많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오후 넘어와서 종목들을 제가 한 우리 시장이 이천오백 종목에서 이천육백 종목 정도 되는데 싹 훑어봤어요. 싹 훑어봤는데 수급이 들어가는 쪽이 한 군데도 없었어요. 지금. 그러니까 이제 오늘은 어떠한 날이었냐면 차익 실현에 집중을 하는, 하는 날이었던 거예요. 차익 실현에 집중을 해서 이 그동안에 많이 올라왔었던 쪽에서 물량을 정리하는 그러한 하루였던 거고, 상대적으로 다른 종목들의 수급을 넘기지 않는 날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어 지금은 좀 천천히 진행하셔야 된다. 지금은 리스크 관리에 집중을 하시고 차분하게 반도체든 이차전지든 뭐 로봇이든 전력 인프라든 저가 매수 구간이 올 때까지 기다리셔야 된다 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지금 시장이 쉬어갈 거고 지금 차익 실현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요거하고 반대로 움직여가지고 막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포트를 막 확대를 해요. 그러면은 그냥 고가에서 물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지만 이번 주는 이 차익 실현 그림이 조금 더 유지가 될 겁니다. 유지가 될 건데 아마 이번 주에 차익 실현이 이 수급이 빠져나올 거잖아요. 전체적으로 고가 있는 종목들에서 빠져나오는 종, 이 수급들이 아마 이제 새로운 섹터로 들어갈 거예요. 저는 요 새로운 섹터를 이제 코스닥 쪽으로 굉장히 유력하게 보고 있기는 하고, 그래서 지금 뭐 로봇주들도 후발로 들어갈 만한 게 있나도 계속해서 보고 있고요. 뭐 그 다음에 지금 뭐 그 외에도 바이오 쪽도 보고 있고 여러 가지 보고 있는데, 아마 이번 주 오늘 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됐는데 주말에 악재가 나와가지고 오늘은 그냥 차익 실현을 시켜버린 거죠. 그래서 이번 주에 수급이 새롭게 들어가는 섹터군이 출현을 해줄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번 주에 뭘 하셔야 된다? 전체적으로 차익 실현이 나오고 있으니까 리스크 대비를 해주시면서 이번 주에 새롭게 이 빠져나온 수급들이 들어가는 새로운 주도주 섹터를 준비를 해주셔야 된다. 요게 이제 오늘의 결론이 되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은 어, 여러분들도 약간은 숨죽이면서 뭐 먹이를 노리는 매처럼 먹잇감이 나타날 때까지 차분하게 기다리셔야 되는 장이다라는 거. 뭐 너무 길지도 않을 거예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요 이슈들에 대해서 뭐 케빈 워시가 임명이 되고 은이 급락을 하고 이런 거는 제가 봤을 때 단발성입니다. 시장이 너무 지레 겁을 먹은 것 같아서 예, 이 하락은 그렇게 길지 않을 거예요. 곧 다시 트렌드, 이 주도주 매매 구간은 옵니다. 그거를 준비를 해 주셔야 된다. 요게 이제 오늘의 결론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질문사항 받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종목들도 뭐 질문을 주셔도 무방합니다. 질문사항 한번 받고 없, 없으시면은 어차피 오늘은 이제 뭐 딱히 이 수급을 받아준 종목이 없었기 때문에 많이도 이제 뭐 종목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만 파악을 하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은 뭐 충분히 이제 뭐 지금 시장 이번 주 대응은 그렇게 어렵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예, 시장이 지금 이렇게 약간은 차익 실현 흐름으로 흘러가고 있으니까 급하게 움직일 필요 없겠구나, 예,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질문사항 없으신가요? 질문사항 없으시면은 오늘은 요 정도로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요일 날에는 또 이토마토에서 진행하니까 수요일에는 우리 이제 채널 말고요, 이토마토 채널로 또 이제 넘어오시면 됩니다. 수요일에는 이토마토 채널에서 방송 진행합니다. 자, 좋습니다. 일단 뭐 질문사항은 따로 없으신 것 같네요. 자, 그러면은 오늘은 요 정도에서 또 이제 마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장이 또 이제 꽤나 많이 급락이 나왔는데 또 이제 진행하시느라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고, 수요일에 그래도 좀 그림이 잡히지 않을까요? 예, 지금 저번 주 후반부터 오늘까지 해서 어, 반도체 제외하고서는 뭐 전체적으로 차익 실현 그림이 강하기 때문에 아마 이번 주 수요일에는 그래도 약간의 주도주 윤곽이 좀 잡힐 것 같아요. 또 새로운 쪽으로. 예, 그래서 이번 주 수요일 날 공개 방송에서는 웬만하면은 이제 또 새로운 주도주가 될 수 있는 종목들까지 같이 준비해서 인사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 여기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고요. 저는 또 한 수요일 정도 공개방송 또 이제 준비해가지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들.